네, 십육 년 동안 키우기의 장인으로 살아온 우리 아리 형님을 모시고 오늘 아뽀게임TV 요괴 사냥꾼 키우기로 시작합니다. 아리 형님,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담을 계획인가요?
오늘 요괴 사냥꾼 키우기 굉장한 컨텐츠를 들고 왔어요.
어마어마한 걸 준비하지 않았다면 나는 집에 갈 거예요.
그런가요?
그렇죠?
우리 뽀김이가 집에 못 가도록 열심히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내 다리를 붙잡아 주기를.
요괴 사냥꾼 키우기 가보도록 할까요?
좋았어요. 오, 이 스산한 분위기는 뭐죠?
이것은 바로 엄청난 스테이지에 도달했다.
그렇죠. 지난 콘텐츠에서 스테이지를 다루지 않았던 그 매력이 여기에 담겼네요. 천육백육십팔 스테이지.
엄청나게 높아졌죠?
어, 지옥의 괴물들 같아요.
그렇죠.
어, 무서워라.
자, 이 지옥의 괴물들을 모조리 패버린다라는 거.
곱해기 위해서 우리 데빌 호연이가 왔네요.
자, 그러면서 우리 손오공도 외형이 바뀌었어요.
오우, 군둔을 드디어 탔군요.
포스 보이나요?
어우, 금색 찬란한 불빛.
자, 그렇다면 순위부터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기대됩니다.
랭킹! 자, 십이지신 신 이백십구 위예요.
어, 좋은 숫자예요.
영혼의 숲 이백이십오.
어, 더 좋은 숫자예요. 이요.
이오!
영.
자, 요괴전 백칠십이 위.
일칠이. 어우, 좋아요.
스테이지는 이백구십오 위, 레벨은 이백이십구 위.
어, 레벨우가 많이 올랐네요.
그렇죠. 이게 바로 청룡의 효과다.
효과, 효과?
미니게임은 없네요.
그렇죠?
순위에 미니게임이 없죠.
그렇죠?
미니게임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보여줘요, 깐트롤.
아리가 먼저 달려보도록 할게요.
아리만 해봐요.
게임 시작.
데빌 호연.
어우, 하나 다 왔어요. 잘 피해주고 있나요? 아우, 잘 피한 것 같아요.
어우, 깐트롤 좋았어요.
어우!
아허, 어?
순간 위기가 있는데
어? 하나 남았어요, 한순간.
하나 남았어요. 아우, 오!
어허. 사십일 초.
사십일 초를 버텼어요.
음, 좋아요.
자, 뽑기권 사용권을 이렇게 받았거든요.
야.
세 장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고고고.
여우구슬 십오만 개. 아우, 좋아요.
어우, thank you.
천도복숭아 사십 개. 아, 좋아요.
음.
천도복숭아. 아, 나이스. 자, 현재 이십육 자죠.
그렇죠?
이 무력을 가지고 공략을 해볼 건데 오늘 공략에 앞서서 엄청난 컨텐츠가 있다라는 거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떤 건가요? 아, 좋았어요.
환수 장비 강화가 있죠.
오호라, 벌써 백십 강까지 해놨다는 것?
그러면서 여우구슬도 모아두었다라는 거.
오호라, 어떤 건지 감이 옵니다.
자, 이게 백이십 강이 되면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 오십 퍼센트 확률로 지금 십 강만 더 하면 되거든요.
제발요.
여우구슬을 모아왔는데 어쨌든 확률이기 때문에 모자랄 수도 있다라는 거.
아우, 잘했어요. 아하, 그런 슬픈 결과는 없기를.
부디 열심히 모아왔기 때문에 되길 바란다라는 거.
오늘 담을 수 있기를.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오십 퍼센트 확률 강화.
오우, 성공! 자, 열 번 만에 육 강을 했네요. 그렇다면 가능하단 얘기거든요.
그렇지, 그렇죠.
정말 성공 확률 오십 퍼센트네요.
그렇네요.
이대로만 계속 가주소서. 어우!
Thank you.
스무 번에 딱 십 강 했네요.
좋았어요.
정말 확률 오십 퍼센트 맞네요.
Thank you.
Thank you! 자, 백이십이 중요하죠. 영물을 제작할 수 있다라는 거.
신물 위에 영물.
그렇죠. 자, 그렇다면 영물 제작, 환수 장비 백이십 이상 필요. 현재 강화도 백이십 달성했죠?
근데 약간 그림체가 약간 새우깡 느낌은 뭐죠?
<laughs> 영물이에요.
영물인데 왜 이렇게 손이 가요, 손이 가?
<laughs> 영물에 손대지 말아요.
영물에 손이 가요? 아리리 손, 뽀기미 손, 자꾸만 손이 가. 야옹.
자, 손을 댔더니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
그렇죠. 언제든지 즐겨야죠.
그렇죠.
야옹.
자, 그렇다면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Go go go.
제작.
아하, 왔어요.
아, 드디어 영물을 제작했네요.
야, 노리개 최고의 노리개.
자, 영물 보니까 사 등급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네요.
이 얘기는 삼 등급, 이 등급, 뭐 일 등급까지 나오겠다는 얘기겠죠.
그렇겠죠.
영물 사 등급에는 체력이 붙고요. 보유 효과에는 크리티컬 데미지, 피해 감소, 골드 획득이 붙네요. 영물을 제작을 하면 체력에서 굉장히 유리해진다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스테이지 보스 만날 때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레벨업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쭉쭉쭉. 우와.
이게 뭐죠?
퍼센테이지가 일만 사천구백이요?
이것도 이건데 지금 레벨이 백이 넘었어요. 저는 백까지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현재 장착 효과 체력 칠백사십오만. 야, 퍼센테이지 증가가 만 사천구백이 붙네요. 크리티컬 데미지도 칠만 사천오백. 신물이 구천인데 칠만 사천오백. 와, 어마어마한데요.
와우와.
피해 감소도 붙었고요.
골드 획득 증가 숫자 봐요.
지금 신물이랑 영물이랑 비교가 안 돼요.
그렇죠.
열 배 이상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요.
아직 full up이 아니라는 거.
그렇다는 것.
영물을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새우깡 장착해야죠.
장착! 자, 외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우, 떨려요. 이야.
아, 새우깡. 이 영물과 손오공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는 거.
어, 이제서야 레벨오가 맞네요.
자, 그렇다면 이 청룡도 외형을 한번 좀 바꿔볼게요. 좀 어울리게.
좋았어요?
조금 더 어울리나요?
어, 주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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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지 마요.
<laughs> 주작 한번 부려봤어요.
좋았어요? Red Devils.
자, 그렇다면 강해졌으니까 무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자, 지금 체력이 굉장히 받쳐주기 때문에 특수무공에서 체력을 다 빼버렸거든요. 그러면서 이걸 공격력 증가로 올렸더니 무력이 삼십이 자까지 올랐네요.
어우, 많이 올랐어요.
보스를 하나하나씩 공략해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자, 영혼의 숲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최고 점수 팔백사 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입장.
입장! 칠백 마리부터 슬슬 고개를 내미네요.
쭉쭉 나오네요.
과연 팔백 마리를 넘어갈 수 있을지? 당연히 넘겨야 되겠죠?
그럼요.
팔백십삼 마리 처치 완료! <laughs> 나가기! 자, 고양이 요괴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자, 기존 점수가 일구 오천구백 냥이었거든요. 과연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대됩니다.
야, 십 초 남은 상황에서 이구를 돌파했네요.
아, 좋아요.
아, 좋았어요.
앞자리 바뀌는 게 가장 좋더라.
그렇죠.
Yes.
이구 삼천팔백 냥.
좋아요.
자, 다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부처님 손바닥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손바닥 오랜만에 손바닥 마주치러 가야죠.
자, 최고 점수를 오천삼백 냥까지 올렸거든요.
어우, 많이 올렸어요.
그쵸. 저번 시간에 이천 냥을 못 냈었죠.
그랬죠. 천팔백 냥 정도 쳤죠.
그러면서 손오공 외형도 바뀐 게 보이죠.
근드근든.
자, 이제는 모두 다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기록을 한번 도전해 볼게요.
도전 도전.
입장! 자, 십오 초가 남은 상황에서 오천 냥은 돌파했네요.
일구 돌파!
마지막 이 초, 일 초, 땡!
거의 두 배가 늘었죠? 음흠.
일구 이천 냥. 저번에는 이천 냥을 못 냈는데 앞에 일구가 붙었어요.
어우, 어마어마한 일구?
아, 이렇게 영물이 강력하다라는 거. 십이 요괴전 있죠. 자, 보상을 보면 못 받은 아이템들이 있죠. 이걸 한번 노려볼게요.
가봐야죠.
최고 피해량은 일구 삼천팔백이거든요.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가짜 원숭이 홍군형 내려가야죠.
입장!
제천대성 손오공이 왔다.
피해주면서 자, 체력이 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맞아주면서 하도록 할게요.
사삭. 그런 플레이 아주 여유 있어졌죠?
한 대씩은 맞을만 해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하지만 보상을 받기에는 좀 역부족인 것 같아요. 이구 사천백구십육 냥.
자, 그렇다면 스테이지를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야죠.
현재 천육백육십팔 스테이지, 보스 자동 진행.
그렇죠? 아주 여유있게 빼고 있죠?
아, 여유 있어요. 자, 충분히 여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거든요.
방치해야죠.
방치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I'll be back.
자, 꽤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어요.
야, 이제는 힘들어 보이네요.
보스 외형도 바뀌었죠. 색깔이 바뀌었어요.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보스가 바뀌었네요.
그렇죠, 그렇죠.
야, 굉장히 센데요?
어우, 그렇나요?
보스가 도망갔어요.
그래도 천칠백십이 스테이지, 거의 사십사 스테이지가 올랐어요.
그래도 꽤 올라왔어요.
Thank you죠?
자, 그렇다면 랭킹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십이지신 신 백육십삼 위로 올랐네요. 영혼의 숲 이백팔 위, 고양이 요괴전 백오십이 위.
Thank you.
자, 스테이지 기대되거든요.
아우, 아우, 설레요. 아, 너무 설레요.
<laughs> 자, 그렇다면 스테이지.
이백사십오.
야, 사십오가 올랐네요. 레벨 그대로네요. 자, 우리 했던 미니게임 순위 한번 볼까요?
좋았어요? 사십사 초 삼팔. 랭킹 육십일 위로 폴짝 박찬호의 등번호네요.
어마어마하죠?
메이저리거 아랭님.
자, 드디어 백 위 안에 들었다라는 거.
좋았어요.
나이스!
자, 오늘 요사키 한번 해봤어요.
그랬죠, 그랬죠.
자, 드디어 우리가 영물을 제작했다라는 거.
그렇죠. 손이 가는 영물.
새우깡 영물을 제작했다라는 거.
이야.
일단 너무 화려하고 이쁘네요.
그렇죠. 깔맞춤 했죠. 건빨 조합.
그러면서 순위도 엄청나게 지금 올랐어요.
그랬죠, 그랬죠.
오늘 대단한 하루였다라는 거.
총 무급이 이십육 자로 시작해서 삼십이 자까지 올랐다는 것도 아주 신나는 그런 상승이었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더욱더 강해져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우리 호연이 얼마나 강할지 기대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